아니 말이 안 되잖아요. 작년 게 아직도. 그래서 내가 막 계속 얘기했지. 하... 몰라 뭐. 약국은 거짓말 안 했지. 전산상에 누락된 게 나오니까. 그 구청 직원이 거짓말한 걸 수도 있어. 왜냐면 생각을 해보세요. 작년 시월이야. 그럼 내가 시월 아니면 십일월에쯤에 어쨌든 치료를 받았을 거 아니야? 그러면은 한 두 달? 지금 일월 말이 다 돼가니까 세 달 되죠? 세 달 동안 전산상으로 이동이 안 됐다는 거네. 처리가 안 됐다는 거 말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어떻게 나도 이해가 안 가서 구청 직원한테 아니 작년에 있었던 일이 어떻게 아직도 전산상으로 처리가 안 됐냐고. 말이 되는 소리를 하라고 막 그랬지. 했더니 막 잠깐의 정적이 흐르다가 절대 사과는 안 해. 진짜 특이하죠. 자기네들이 잘못한 건데 어쨌든 그 남자 직원이 잘못했든 누가 잘못했든 그 처리를 잘못한 건 지네들이니까 뭐 죄송하다. 저희가 어, 누락시킨 거에 대해서 아, 잘 처리하겠다 앞으로는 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나. 뭐 자기가 한 게 아니라서 그런지 공무원들의 약간 종특인 것 같아. 약간 자기네, 자기가 안 하면 무조건 그 담당자한테 다 돌려버려. 그냥 다. 자기가 잘못한 게 아니면 절대 사과 안 해. 연대 책임 이딴 거 없어. 음. 아, 간지러. 너무 심하지 않아요? 하... 그러니까 그 남자 직원이 받았으면 나 진짜 극대노했을 거야. 아, 지금 뭐 하는 거냐고. 어? 월급 받기 창피하지 않냐고. 뭐 하는, 왜 그 자리에 왜 있냐고. 어, 이거 하나 처리도 못하면서 도대체 무슨 일을 한다고 거기 앉아있냐. 자격 있냐. 내가 어떤 생각까지 했냐면 상사까지 내가 전화해가지고 막 지랄 발광을 막 옆차게 해가지고 어떻게든 막 그 새끼를 막 어떻게 조질까 했는데 그 여자가 막 그냥 누그러졌지. 어쨌든 그 여자 공무원이 한 게 아니니까. 하... 아무튼 그래가지고 아, 공무원들이 일을 너무 못해. 그리고 다 그, 다 남 탓하기 바쁘고 핑계, 핑계 이렇게 대는 거 되게 하고, 그리고 아, 이번에 이제 강서구청, 강서구에 와서 처음으로 주민센터에서 이제 종량제를 받았어요. 근데 너무 웃긴 거야.
관악구에 살 때는 이십 리터 열 장, 뭐 그다음에 쓰-, 음식물 쓰레기 봉투 뭐 한 열 장 이렇게 받았는데 스무 장인가? 받았는데 여기는 그 음식물 쓰레기 열다섯 장. 그, 그 이번에는 좀 음식물 쓰레기 크더라, 봉, 봉투가 관악구보다. 근데 이제 최악인 거는 십 리터 여섯 장이래. 근데 그거를 삼 개월을 써야 된다는 거야. 그래서 나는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거야. 이거는 진짜 한, 한 달 반? 음. 한 달 반도 아니야. 내가 봤을 때 한 달하고 한 일주일이면 다 쓸 것 같거든. 그래가지고 주민센터 전화했어, 처음에. 이거 담당자 바꿔달라. 내가 얘기하니까, 아, 이건 담당이 뭐, 뭐, 아무튼 뭐 어디에 있대. 어, 구청은 아니고 구청이랑 비슷한 구간인가. 아무튼 구청, 아무튼 구청 그 관련된 공무원인가? 아무튼 공무원이겠지. 어, 담당자 전화번호 받아가지고 전화했어. 이거 얼마 못 쓴다. 한 번도 누가 얘기 안 했나 봐. 수급자라고 그냥, 아, 감사합니다. 그냥 말았나 봐. 다 사서 쓰나 봐. 근데 말이 안 되잖아. 아니, 관악구도 이십 리터 열 장을 주는데 뭐 십 리터 열다섯 장을 주던가. 그럼 좀 또이또이 하지. 아, 졸려. 근데 무슨 십 리터 여섯 장 가지고 어떻게 세 달 살라는 거야? 뭐 두 장씩 쓰라는 거야? 한 달?